저는 이름은 이복순이고 태어나기는 1933년에 태어났고 17살 때 6.25가 나는 바람에 여자 의용군을 이기생으로 뽑는다는 소식 듣고 시험을 그때 봐서 특제가 됐어요. 딱 백지를 받아놓고 보니까 칠판에다가 지금 여성의 갈 길이라는 제목으로 논문을 쓰라고 그래요. 나는 키가 작아서 막 그러니까 아휴 이제 떨어졌구나 그랬더니 3일 후에 가서 또요 떳떳하게 보지를 못했어요. 겁이 나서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봤는데 빨갛게 해놨는데 내 이름이 있더라고요. 기뻤죠. 아유 내가 이제 일선에 갈 수 있다 하는 생각에 떨어진 아이들은 막 대성통곡이에요. 그 자리에서 손가락 깨밀고 혀서 6시에 일어나면 기상나팔 불지 않아요. 그럼 우리는 3분 내로 집합이에요. 그리고 나서는 남산으로 뛰는 거예요. 그러면서도 나는 죽기 위해서 온 거지 거기 놀러 간 건 아니니까 일선에 갈 사람 그래서 내가 제일 먼저 손들었지요. 육군 1등병 이복순이 구사단명 받고 도착했습니다. 꼬마 병정하고 찌부자 꼬마 제일 작잖아요. 부대에서 남자들만 있는데 제일 내가 가슴 아픈 게 어떤 군인이 죽었어요. 이렇게 총은 저기가 떨어져 있고 오 보아라 저 대지 위에 쓰러진 전우를 피를 흘리며 영혼은 가고 시신만 남았노라 하는 시를 썼었어요. 나팔 부르면 비상 그러면 다 내 침낭 뜰뜰 말아서 배낭 위에다 얹이고 그러니까 시집 3권 가져간 거 어디다 버리고 갔는지 하나하나 없어지더니 아주 다 없어졌거든요. 비상나팔에서 깜깜할 때인데 2월이니까 과장님이 다 집합하라고 그래요. 이병사 이리 나와 그래요. 네 하고서 내가 나갔더니 총하고 지포라이터하고 총알 그 사단의 그 기밀 서류예요. 그걸 지키고 만약 적이 나타나면 불을 지르면서 적이 가깝게 오지 못하게 탈 때까지는 그렇게 하라는 거 명령 받고 오늘은 내가 전사하는 날이다. 어머니 아버지 동생들 얼마나 가슴 아파 울으실까 하는 생각에 그때는 눈물이 좀 나왔어요. 아침 새벽 깜깜할 때부터 오후까지니까 몰라요. 몇 시간인지 시계가 있어야 알죠. 몸이 얼었다가 사람들, 양쪽에 사람들이 있고 앞에도 있으니까 그냥 잠이 왔나 봐요. 녹으면서 그 잠결에 또 깡 하는 소리가 나더니 내 몸이 붕 뜨는 것까지만 알아. 척추, 뒤 척추 다 꼬리표서부터 신경을 다 다친 거죠. 그땐 처음에는 몰핀 주사라고 아편이 좀 드는 거 같아. 아스피린 한 병. 3군단이 전멸했다고 그래요. 3, 4단 4명이 전사인데 하나는 기관포로 3명은 행방불명이라고 그랬거든요. 여자 의용군이에요. 나중에 그게 보고가 육군본부로 뭐 어디로 들어가니까 후방으로 복귀시키라고. 우리 제일 보고 싶은 게 우리 부사단에 있던 김계순, 이차순 살아있는지 모르겠네요. 차순아, 김계순 다 지금 건강하게 잘 있니? 참 보고 싶구나. 너희들이 나 부상당해서 죽었다 살았을 때 군의관을 데려다 줘서 나를 치료받게 해줬지 않니? 그거 잊을 수가 없구나. 한번 보고 싶다. 그 시부모님 모시고 평범한 주부로 살았어요. 깜짝 놀라죠. 아니 여자 군인도 있었나? 그리고 어머나 어떻게 이성까지 갔냐고. 다시 나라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고 싶어요. 6월달이 되면 제일 먼저 생각이 나고 눈 오는 날 그때 내가 눈을 속에서 소총을 들면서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선다면 하고 죽을 각오로 서 있던 그 생각이 나고, 나라에 위급하니까 여자도 몸을 바치고 나라를 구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뛰어들었다고. 그런 사람들이 지금도 살아있는 사람이 있고 그때 전사한 전우들도 있다고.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선다면 아 이슬같이 죽겠노라.